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규리입니다. 중동을 순방 중인 윤석열 대통령이 카타르 국왕과 만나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카타르의 대통령이 국빈 자격으로 방문한 건 윤 대통령이 유일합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국민의힘 인요한 혁신위가 이르면 이십육 일 인선을 마칠 것으로 보입니다. 당 지도부는 혁신위 구성과 권한에 대한 전권이 인 위원장에게 있다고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북한 주민 네 명이 이십사 일 새벽 소형 목선에 탑승해 북방 한계선을 넘었습니다. 이들은 우리 군경에 북한에서 굶주렸다, 먹고 살기 위해 내려왔다며 귀순 의사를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베트남에서 관광객을 싣고 가던 차량이 급류에 휩쓸려 한국인 관광객 네 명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 현장은 물이 얕은 곳이지만 폭우와 갑작스러운 급류로 차량이 전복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심정지설을 크렘린궁에서 공식으로 부인했습니다. 크렘린궁 대변인은 푸틴 대통령이 심정지로 심폐소생술을 받았다는 의혹에 관한 질문을 받고 대통령은 모든 것이 괜찮다며 이는 또 다른 가짜뉴스에 불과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닐 피오레는 당신은 자신에 대한 책임이 있으며 건강을 위해 해야 할 일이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건강에 문제가 생겼다는 걸 알게 되면 정말 충격이죠. 그러나 우리는 건강에는 우리의 책임이 있다는 걸 곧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건강을 위해서 해야 할 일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규리였습니다.